안녕하세요, 약사 메디슨맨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영상에서 완전히 피로회복에 초점이 맞춰진 고함량의 비타민 B군 제품 위주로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아무래도 함량이 높다 보니 조금 속이 쓰리고 울렁거린다던가 어르신께는 조금 권해드리기가 부담된다는 의견이 종종 있었습니다. 예전에 제가 비타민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설명을 드렸었죠. 피로회복을 위한 고함량 비타민 B군과 영양소 공급을 위한 종합비타민이 있는데, 오늘은 위장에 부담이 적으면서 남녀노소 섭취하기에 부담이 없는 종합비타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만약에 평소에 어느 정도 식사를 골고루 잘 챙겨 드시는데도 계속 피곤하신 분께는 비맥스 메타나 투엑스비 듀얼 같은 고함량의 B군 제품이 더 도움이 되겠지만, 과일이나 야채를 거의 챙겨 드시지 못하고 라면이나 빵으로 끼니를 종종 때우는, 그리고 술을 자주 드시는 등 식습관이 안 좋은 분께는 오늘 소개드리는 종합 비타민이 오히려 피로회복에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분들이 고함량으로 집중되지 않은 만큼 위장의 부담도 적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복용하기에는 고함량 B군보다 종합 비타민이 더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런데 종합 비타민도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서 어느 제품이 좋을지 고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제품을 소개를 드리면서 종합 비타민 제품을 고르는 방법과 중요한 특징들에 대해 짚고 넘어가 보려고 하고요. 오늘 설명드리는 특징들을 토대로 본인에게 어떤 제품이 효과가 좋을지 판단을 해보시면 더 재밌는 시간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표가 조금 복잡한데 오늘은 전반적인 특징만 짚고 넘어갈 거고, 표를 주의 깊게 읽으셔도 괜찮겠으나 그냥 제가 들려드리는 이야기만 따라오셔도 이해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실 거예요. 오늘 제가 선정한 제품은 유한양행의 메가트루 골드, 그리고 한미약품의 나인나인정, 그리고 일동제약의 마이니 활력 비타민 시리즈입니다. 여기서 마이니 멀티맨과 마이니 멀티우먼은 남성용, 여성용으로 따로 나온 제품이지만 성분이 거의 동일해서 그냥 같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직구 제품은 소개를 드리지 않으려고 하는데, 물론 함량도 높고 좋은 원료를 사용한 제품이 해외에 많지만 아무래도 품질 관리나 배송 과정에 조금 찝찝함이 있는 것이 사실이라서 굳이 언급을 하지 않겠습니다. 자, 먼저 함량을 살펴봐야겠죠. 종합 비타민 중에서도 피로회복에 필요한 비타민 B군의 함량이 어느 정도 높으면서 다양한 성분을 포함한 제품이 있습니다. 지금 메가트루 골드하고 마이니 활력 비타민 시리즈가 그런 종류고요. 메가트루 골드는 지금 삼십 밀리그램 내외로 비타민 B군의 함량을 맞춘 것을 볼 수 있고, 마이니 시리즈는 오십 밀리그램으로 맞춰져 있죠. 요새 비타민 B군 제품은 워낙 고함량으로 나와서 대부분 백 밀리그램으로 맞춰져 있긴 합니다만 삼십 밀리그램이나 오십 밀리그램도 결코 낮은 함량은 아닙니다. 피로회복 효과를 가져가면서 다양한 영양소를 공급하겠다는 그런 컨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반대로 나인나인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훨씬 함량이 낮죠. 티아민 같은 경우에도 이 점 칠 밀리그램, 비투는 이 점 사 밀리그램밖에 없고, 니코틴아미드와 뭐 엽산, 그리고 비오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른 제품들과 비슷하지만 대체로 낮은 함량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대신에 내려가서 다른 성분들을 살펴보면 비타민 K부터 해서 구리, 그리고 뭐 칼륨, 요오드, 크롬처럼 다른 제품들에는 포함되지 않는 성분들까지 나인나인정은 모두 갖춘 것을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어떤 성분을 고함량으로 제공하기보다는 그냥 그 어떤 것도 결핍이 되도록 두지 않겠다 하는 것이 이 제품의 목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명한 제품 중에는 센트룸이 이런 컨셉으로 나온 비타민이에요.
예를 들면 최근에 수술을 받고 회복 중인데 여전히 식사를 잘 못하고 계신다던가 어떤 이유로 오랫동안 제대로 된 식사를 하지 못하셨던 분들이라면 함량이 다소 낮더라도 일일 권장량은 충족하면서 성분이 최대한 다양하게 구성된 이런 나인나인이나 센트룸 같은 제품이 더 나을 것 같고요. 반대로 그렇게 극단적인 결핍이 우려되진 않지만 조금 식습관이 좋지 않은 것도 사실이고 어느 정도 피로회복 효과도 누리고 싶은 분이라면 메가트루 골드나 마이니 비타민 같이 적당한 함량으로 B군이 포함되어 있는 제품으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뭐 성분표를 하나하나 다 비교를 하지 않을 텐데 비타민 비원만큼은 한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메가트루 골드만 비타민 비원으로서 벤포티아민을 사용하고 있고 다른 제품들은 모두 티아민 질산염을 사용하고 있죠. 이 벤포티아민이 중요한 이유는 대부분의 다른 비타민 B군 성분은 흡수가 굉장히 잘 되는데 이 비타민 비원만 유독 흡수율이 낮습니다. 그래서 많은 제약회사에서 비타민 비원만큼은 흡수가 잘 되는 더 좋은 원료를 넣어야겠다 싶어서 만든 게 바로 벤포티아민과 뭐 비스벤티아민, 프로설티아민 같은 성분이고, 제가 이전에 소개드렸던 비맥스 메타나 투엑스비 듀얼, 엑세라민 같은 제품들에는 모두 이런 고흡수 티아민들이 들어있죠. 그런데 이렇게 흡수율이 개선된 티아민들은 모두 국내에서는 의약품으로만 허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강기능식품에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이니 비타민은 티아민 질산염이 들어있죠. 이 나인나인정 같은 경우에는 의약품인데도 티아민 질산염이 들어있는데 고용량을 섭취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결핍을 막기 위한 제품이라서 굳이 고흡수 티아민을 선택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체질적으로 티아민의 요구량이 높은 분께는 이런 벤포티아민 같은 성분이 포함된 제품을 선택하실 때 더 좋은 효과를 볼 가능성이 높고요. 본인이 그런 체질인지 아닌지는 사실 직접 복용을 해보고 효과를 느껴보셔야만 알 수 있겠죠. 그래도 벤포티아민이 포함된 제품을 복용하고 효과를 보셨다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성분들은 성분 구성이 조금 차이가 있긴 있습니다만 나인나인정에 상당히 다양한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다 정도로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되고요. 그렇게 결핍이 흔한 영양소들은 아니라서 그냥 제품의 특징이 이렇구나 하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바로 부원료인데요. 부원료는 식약처로부터 효능을 인정받지 못한 성분들이어서 제가 이 성분들의 효과가 있다 없다 직접 언급을 할 수는 없고요. 보통 이런 부원료는 함량이 표기되진 않기 때문에 실제로도 얼마나 효과가 나타날지 뭐 정확하게 판단하기는 어렵겠죠. 그래도 실제로는 이런 부원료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종합 비타민의 원래 목적이 다양한 영양소를 공급하는 데 있고, 그런 면에서는 단순히 비타민이나 미네랄만 들어있는 영양제로는 아무래도 실제 과일이나 야채를 따라가는 것이 불가능하죠. 왜냐하면 과일이나 야채에는 비타민이나 미네랄뿐만 아니라 건강상에 도움을 주는 수많은 종류들의 플라보노이드와 식이섬유가 들어있는데 이 모든 성분들을 영양제에 담을 수는 없기 때문인데요. 그런 부분을 극복하기 위해 최대한 다양한 과일과 야채를 갈아서 알약에 포함을 시킨 거예요. 실제 효과가 어떻다 판단을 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시도 자체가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고, 평소에 과일이나 야채를 잘 챙겨 드시지 못하는 분께는 또 도움이 될 여지가 충분히 있겠죠. 그래서 요새는 많은 종류의 종합 비타민에 이런 식으로 과일과 야채가 혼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드리는 제품 중에는 이 부원료들이 마이니 시리즈만 포함이 되어 있고 메가트루나 나인나인에는 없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의약품으로 분류되는 이런 제품에는 딱 의약품으로서 허가가 되어 있는 성분들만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비타민과 미네랄들은 그 결핍증을 치료하는 목적으로 의약품으로서 허가를 받았지만 과일이나 야채 분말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아서 의약품 제품에는 포함을 할 수가 없고 건강기능식품으로만 만날 수 있는 거죠.
이런 어떤 분류의 차이, 일반의약품과 건강기능식품이라는 이 차이는 생각보다 소비자분들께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일반의약품 같은 경우 건강기능식품보다 품질 관리 규제가 훨씬 까다롭죠. 그래서 제품의 실제 함량이 표기된 값에 더 정확하게 맞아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제품의 안정성도 건강기능식품보다 더 좋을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일반의약품 같은 경우 부원료를 사용할 수가 없고 의약품으로 인정된 성분들만 원료로 넣을 수 있어서 성분 구성의 다양성이 건강기능식품보다 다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그런 부원료들이 좋은 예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품질은 의약품이 좀 더 낮지만 성분의 다양성은 건강기능식품이 더 높다고 볼 수 있고요. 그 대신에 벤포티아민 같은 일부 성분들은 의약품으로만 만날 수 있다는 측면도 고려를 하셔야겠죠. 참고로 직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성분의 폭이 우리나라의 제품보다 훨씬 넓고 벤포티아민 같은 고흡수 원료 제품도 쉽게 찾을 수 있지만 품질 수준은 가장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종합 비타민이라고 다 같은 제품들이 아니고 오늘 설명드린 이런 포인트들을 잘 고려하셔서 브랜드를 선택하시면 좋겠죠. 극심한 영양 결핍이 우려되는 경우에는 나인나인처럼 최대한 다양한 성분들이 들어있는 제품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만, 뭐 그런 상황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식습관이 썩 좋지는 않다고 느껴진다면 메가트루 골드나 마이니 비타민 제품들처럼 어느 정도 비군 함량을 유지하면서 다양한 성분을 갖춘 그런 제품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들 중에서도 품질을 더 중요시하는 분께서는 일반 의약품으로 분류되는 제품을 고르시고요. 과일이나 야채 같은 부원료가 포함된 제품을 경험하고자 하시면 건강기능식품 쪽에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지만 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컨디션이나 체질에 따라 요구되는 성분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드셨을 때 효과가 더 좋을지는 명확히 따지기 어렵습니다. 직접 복용을 하셔야만 판단을 하실 수 있고요. 대신에 오늘 말씀드린 그런 특징들을 잘 기억을 하셔서 식습관에 맞는 그런 제품을 고르시면 효과를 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